자, 리허설 한번 해봅시다. 카메라 오랜만에 하면 안 돼. 어색하지 않게.
네, 아예 안 해서 가자.
잘 지냈어요?
아, 잘 못 지냈어. 일에 쪄들어서 밀렸던 일들을 하느라 선수들도 다 똑같을 거예요.
아, 여기 대표분이 누구시죠?
저희 아미고는 서울 강동구에서 운동을 하고 있는 풋살팀입니다. 생긴 지는 이천십오 년에 생겼는데 중학생 때부터 강동 풋살연합회 안에서 같이 운동을 한 팀입니다. 스페인어로 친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저희 주축 인원들은 다 친구처럼 지내고 또 친구인 인원들이 많기 때문에 그걸 이제 모토로 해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아, 이 멘트는 준비해 오신 거예요?
뭐 한...
그래서 구독은 몇 명 다 하셨어요, 구독을?
저 저희는 그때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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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구독은 구독,
아 저는 뭐 당연하죠.
어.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안녕하세요. 스타FS 김민국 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오랜만에 이렇게 또 찾아뵙게 됐는데요. K리그 우승을 하고 클럽 챔피언십에 이제 베트남 전지훈련도 갔다 오고 하다 보니까 좀 어, 지루하지 않지? 아미고 팀이랑 이제 오늘 경기를 치르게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팀 소개를 간단하게, 저희 좀 밀고 있는 선수거든요, 요새.
좀 밀리고 있는 선수인데 저희 팀이 오늘 주전 선수들이 대거 이탈을 해서 지면은 후보인 척 하려고 다들 후보로 데리고 왔는데 좋은 경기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각오 한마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재밌게 즐기다 가겠습니다.
저는 이미 그 사진을 찍었기 때문에 <laughs> 인스타 이제 에스엔에스에 올릴 일만 남아서. 네, 저 두 달.
진짜 잡아 당겨.
네네네. 각 오늘 트리트먼트 하고 와가지고 카메라 앞에.
오늘 경기하게 될 순서는 여덟 분이서 팔 대 이 볼 돌리기를 먼저 진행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팔 대 이 한 다음에 이제 일 대 일 데스매치로 아, 누가 제일 마지막에 남을지. 자, 그러면 조금의 워밍업 팔 대 이로 해보고 그 다음에 데스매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팀들이 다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게 이제 수비 두 명 누가 이렇게 고생을 할 건가, 똥개 훈련을 할지. 자, 우리 팀은 막내들이 잘 논스톱으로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자 연습, 자 연습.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날 다람쥐들 이제 보여줘야 돼. 자, 연습, 연습, 연습. 자, 숫자 세면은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냥 워밍업 한다 생각으로, 예, 그냥 간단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어, 야, 야, 잠깐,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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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타임, 타임, 타임. 저기 나가가지고 제가 타임 잠깐. 이제 몸 풀었으니까 이제 지는 팀이 사격 한 명 대표로 마지막으로 이제 진짜 실전으로 돌리기 해서 자, 고! 한 번. 긴장을 많이 했네. 열세 개. 저희가 그럼 공격하겠습니다. 열세 개 이상만 돌리면 사격할 수 있는 거죠. 준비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여섯 개. 셋, 넷, 다섯, 여섯. 자, 하나, 둘, 자, 자. 자, 숫자 안 됐어요. 세 개, 세 개 아직 세 개 안 돌아갔어. 세 개, 세 개, 세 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저희 저 선수 누구죠? 이, 이명수 선수가 지금 새로 와가지고 아직 풋살을 적응을 못해. 사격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선수들 다 모이세요. 빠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오케이. 오케이. 묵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오케이. 아 뭐야 얘네. 빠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오케이. 자, 제가 봤을 땐 풋살 적응도 못했고 게임도 적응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본때를 좀 보여주세요. 저희 스타 선수들이 지금 정신. 자, 이제 일 대일 데스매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팀의 피봇 플레이어, 등은 지는데 골은 못 간수하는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사격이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오케이. 좋아, 좋아. 맞춰! 자, 네 대 정립. 오, 오, 오! 사실 저희 팀에서 골 잘 넣는 선수는 아니에요, 엄태현 선수가. 자, 아까도 말했듯이 피봇입니다.
야, 오! 한 다섯 대 맞았으니까 한 대로 갚아줘야겠지? 어, 이거. 다음 팀 선수 나오십시오, 아미고. 사실 엄태현 선수는 팀 플레이에 강한 선수가 아니라 개인 플레이에 강한 선수라 최적 최적화돼 있어요, 여기. 어, 아니, 주장 나왔어요, 주장. 여기 이기면 다 이기는 거 아닌가요? 어, 여기, 여기 주장분도 허벅지가 튼튼하네요. 어. 어. 자, 바로 진행 가능합니다. 어. 어떻게 선수 바꿔줘? 저희 팀 막내 선수입니다. 지금 아직 성북 유스 스타 유스고요. 카메라 저기야, 카메라 저기. 자, 아직 스타 유스입니다. 유스. 어. 시작하겠습니다. 아, 집 뺏으면 어. 어. 스타 대 아미고. 와, 둘 다 또 왼발잡이.
어, 좋아. 아, 나이스 나이스.
약간 분위기가 진지하네요, 이상. 약간 진짜 자신, 자존심 걸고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아우, 저희 팀의 득점왕. 와우. 자, 진행하겠습니다. 오오오오, 역시. 오, 오, 오요. 오, 어, 오케이. 이 형이 운동 좀 했나 본데? 이 골 넣는 장면만 딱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아니, 카메라 여기. 오.
아, 어, 한국 풋살의 레전드 스타 에프에스의 심장 김민국 선수입니다.
당연히 힘들지. 오이.
한번 보겠습니다.
아, 김민국 선수 발목이 조금 안 좋아서 슈팅 정확도가 조금 안 좋습니다.
십 번 대 칠 번. 아니 이러면 다음 난데.
저기 팀은 여기 가운데 오른면에.
야. 오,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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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파울, 파울, 파울. 어우유. 야, 우리도 음료수 사왔다고 하고 다시 이거 주자.